어느 회사 사백 명이 있지.
네.
맞지? 사백 명이 있는데 요게 뭐니?
네.
large M이 뭐니?
업무 능력 지표.
천재인데 요 small m은 요거는
평균. 표준 편차.
얘가 지금 얼마였지?
마이너스 영 점 사.
마이너스 영 점 삼 이렇게 되지.
네.
M 마이너스 팔십은 어떻게 돼?
마이너스 일 점 오 시그마.
마이너스 일 점 오 시그마 이렇게 되지.
네.
M은 근데 아무튼 됐어.
네.
양수로 바꿔보자. 팔십 마이너스 M은 맞지?
네.
일 점 오 시그마 이렇게 돼.
네.
이게 지금 M이 뭐라 그랬지?
평균.
그래서 얘가 요렇게 왔는데 맞지?
네.
이게 평균이고 맞지?
네.
이게 팔십이야.
네.
근데 요, 요 길이가 얼마란 소리야?
팔 엠 플러스.
일 점 오 시그마란 소리야.
네.
그럼 팔십이 M 더하기 얼마란 소리야? 일 점 오 시그마 이렇게 된다는 소리 아니야.
네.
물론 요걸 뭐 넘겨줘도 똑같은 결과겠지만, 네?
네.
그러면 일 점 오 시그마가 요거지.
네.
요 녀석이 영 점 사삼이라고. 근데 팔십 점 이상인 사원들 성과금을 지원하잖아.
네.
얘는 영 점 영칠 이렇게 되지.
칠. 네.
칠 퍼센트만 성과금을 받는다고. 몇 명 중에.
사백 명.
그래서 사백 명 곱하기 맞지?
네.
영 점 영칠 하니까 이십팔 이렇게 되지.
네.
스물여덟 명만 성과금을 받는다고. 알겠지?
네.